어, 파리바게뜨.
어, 파리바게뜨다.
파리바게뜨 두 개 있어요, 여기.
와, 멋있다.
이쪽이 이제 맨하탄
뉴욕에 왔다. 아는 분이 뉴욕에 사는 자덕이셔서 소개로 뉴요커 분들과 라이딩을 하게 됐다.
길을 몰라서 한 분이 우리 숙소 앞까지 데리러 오셨다. 뭔가 든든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날이 엄청 춥네요, 갑자기.
네.
오늘 아침 기온이 삼 도다. 뉴욕에 오자마자 이렇게 춥다니.
그리고 차가 그나마 좀 나이스해갖고.
네. <laughs> 가운데 갈래? 맨 뒤에 갈래?
뒤, 뒤에 갈게.
처음 타시는 거죠, 여기?
네네네.
만 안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좀 아쉽네요.
그러게요. 그래도 탈 때는 안 와서 다행인 것 같아요.
아침에 비가 와서 못 탈 뻔했지만 다행히도 그쳐서 탈 수 있게 됐다.
뉴욕에서의 팩라이딩이라니 설렌다. 오늘도 흐르는 건 아니겠지?
네. 좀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아요. 마도비님 떨어져가지고. 괜찮아?
아, 지금 벌써 터질 것 같아.
여기만 지나가면은 차 많이 없고 길이 되게 평평할 거예요.
아, 아.
아니, 되게 한국 같아요. 다 한국 가게도 많고.
어, 파리바게뜨.
어, 파리바게뜨다.
파리바게뜨 두 개 있어요, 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한국 빵집도 많고, 막 그 북창동 순두부도 있고.
아,
네, 되게 그냥 한국, 한국이에요, 되게.
아. 네, 여기.
여기 사시는 거예요?
네, 이 동네 살아요.
아,
네.
아.
편해가지고 여기가 자전거 타는 데도 바로 앞이어가지고.
아.
저희 때문에 괜히 언덕 하나 넘으신 거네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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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laughs>
아, 지금 초반부터 완전 털렸어, 지금 나.
아직 아무도 안 오셨나 봐요.
출발지에 도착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분, 두 분 오신다. 뭔가 한국 분들을 이렇게 만나니까 반갑기도 하고 같이 라이딩할 생각을 하니 설렌다.
아, 여기 먼 미국까지 와서 한국 라이더 분들을 만나서 하다니. <laughs>
비가 와서 코스를 변경해서 타기로 했다. 어차피 우리는 길을 잘 몰라서 뒤만 열심히 따라가야겠다. 오늘은 마도비씨 잘 챙겨서 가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원래 가려던 길이 밑으로 해서 가서 브릿지도 보이고.
아. 아, 네. 와, 멋있다.
이쪽이 이제 맨하탄
아, 멋있다. 아, 날씨 좋은 날 왔으면 진짜 장난 아니었겠는데?
어, 원래 여기, 가, 여기 가는 건데 여기가 낙엽이 엄청.
딱 봐도 많아 보이긴 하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깜짝 놀랐다. 우리랑 라이딩하기 위해서 오늘이 평일인데도 많이 나오셨다.
네, 앞으로 가.
월차까지 쓰고 오신 분들도 있고 멀리 필라델피아에서 직접 운전해서 오신 분들도 있다. 죄송하면서도 엄청 감사하다. 오늘 원래 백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을 하기로 했었는데 비가 와서 코스가 줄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처음이라서 회장님이 샤방하게 간다고 한다. 보급도 두 번이나 한다고 하는데 개꿀이다. 오늘 춥지만 않으면 정말 즐거운 라이딩이 될 것 같다.
여기만 들어가면은 괜찮을 거예요.
아, 추워.
조금 구간만 사선으로 가고 이제 좌도.
아.
지금 달리는 길이 뉴욕 라이더들이 정말 많이 다니는 코스라고 한다. 나인 더블유 코스인데 자전거 도로가 차도만큼 넓게 되어 있다. 주말마다 거의 그란폰도 수준으로 사람이 많다던데 아틀란타에는 왜 이런 길이 없을까? 있었으면 매일 갔을 텐데 아쉽다.
네, 저, 괜찮습니다.
여기가 자전거 도로인가요? 어, 잘 돼 있네요.
미정님이 오셔서 친절하게 이것저것 알려주신다.
좀 길이 넓어서 자전거 타기가 좋아요.
네. 네, 엄청 좋은데요?
자전거 다리 건너서 가족들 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아,
이따가 저기 다운으로 다시 올라가야 돼요.
아,
지금 다운힐이 이따가 다시 올라올 uphill이라고 한다. 다운힐을 내려가는데 마냥 신나지만은 않다.
이제 다 왔어요. 신년대.
아, 그래요?
네.
첫 보급소다.
주변에 거치대가 있는데.
네, 저 여기다 보고
음.
보급하러 갔는데 자전거 거치대가 있다. 애틀란타에서는 이런 걸 본 적이 없는데 여기는 진짜 사람들이 자전거를 많이 타나 보다.
어떠세요?
좋은데요?
그런 것 같아요. 아, 고치, 아, 고치는데요, 매일? 아, 아.
얘기를 들어보니 위에 층에는 자전거 수리도 한다고 한다. 아, 완전 자전거 카페구나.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날도 추웠는데 따뜻한 커피를 한 잔 마시니 기분이 너무 좋다. 카페도 너무 예쁘다. 뉴욕에 살고 싶은데?
그 키랑 비율로 따지면 그럴 텐데 다 키가 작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시합 나오면 바람이 안, 안 막아서 <laughs> 드래프팅이 잘 안 돼요. 아, 그래도 해, 해, 해 뜨니까 좀 <laughs> 괜찮아요.
왔다 갔다.
계속 어디에요? 힘 남는 사람들은 먼저 가세요.
예, 길어요?
꽤 길어요. 저 위에 가서 끝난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꺾어져서 또 있어요.
아.
신호등 나오면 우회전.
네.
쉬었다가 출발하려니까 엄청 춥다. 다른 분들도 그런지 보급 전보다 속도가 높아졌다. 속도가 딱 좋다. 춥지도 않고 땀도 많이 나지 않는 정도다. 계속 이 속도로 갔으면 좋겠다.
갑자기 왜 이렇게 달리는 걸까? 추워서 그런가? 평지를 따라가는데도 심박이 백칠십 이하로 떨어지질 않는다. 아, 힘든데 여기서 처지면 길도 모르고 어떻게 하든지 쫓아가 봐야 되겠다. 계속 흐른다. 그래도 회장님이 나를 잘 달래서 주워간다. 흘러서 혼자 미아가 될 뻔했는데 감사하다. 뉴욕까지 와서 흐르다니 난 언제쯤 안 흐르고 같이 탈 수 있는 걸까?
신나서 따라 달렸는데 뒤돌아보니 마도비가 없다. 엥?
네. 마도비 씨가 많이 힘든가 본데요.
아, 근데 다 힘들.
저 멀리 팀장님이 마도비를 데리고 온다. 너무 감사하다.
아, 감사합니다. 잘 챙겨주셔가지고. <laughs>
아, 뉴욕만 맵네.
괜찮아?
갔어요? 마, 마음껏 가세요. 제가 알아서 모시고 갈게요.
팀장님이 알아서 잘 데려갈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재밌게 타라고 한다. 감사합니다.
길 좋죠?
네, 엄청 좋은데요? 경치도 좋고.
지금 타는 이 길이 너무 예쁜데 기억이 안 날 것 같다. 영상으로 확인해야 되겠다.
이건 몇 킬로예요?
어디요?
이, 이거 몇 킬로요?
아, 요거 여기 더 짧아요.
아, 짧은 거구나.
여기 스탑 사인까지만이에요.
왼쪽에 하우스.
두 번째 보급소에 왔다.
여기가 주말 되면은 한국으로 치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 용문역 그런데 거기 앞에 막 약간 예, 막 이런 그런 느낌으로 약간 쉬는데
아, 양, 양수역 앞에 그런데요? 아,
여기가 서울로 치면 양수역 같은 곳이라고 한다. 그냥 거의 모든 자덕들을 주말이면 여기서 볼 수 있다고 한다.
이제 십 마일 가면 끝이죠?
네, 십 마일
십 마일 정도.
일, 일 마일이 몇 킬로예요?
일 점 육칠 아닌가? 일 점 육 킬로미터.
아, 일 점 칠.
거의 다 왔네요. <laughs> 십 마일 남았대, 십 마일.
어?
십 마일 남았대.
아, 아, 그래? 아, 진짜. 좋다.
여기 뭐 양수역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여기가 뉴저지의 양수역이랍니다.
온 김에 분위기를 맛보기 위해서 들어가서 콜라 한 잔 마신다.
십 마일이면 십육 킬로미터 남은 건가요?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생각하고. 아까 다운힐 내려가는데 말해주시더라고. 여기 다시 올라와야 돼요. 이렇게 해서 아, 마냥 즐겁지만은 않다 이런 느낌이었어.
쉬는데 좀 달렸더니 땀이 식어서 엄청 춥다. 으, 왜 갑자기 겨울이 된 거지?
어...
쉬고 이제 출발한다.
아, 명캥님 멋있다. 멋, 멋있어요, 언니.
그럼 빠르게 가겠습니다.
갑자기 명캥이 치고 나간다. 회장님과 명캥이 멀어진다. 나를 버리고 가지 않을 한 명의 사람을 찾아야 한다. 어느 순간 정신을 차리고 봤더니 내 앞에 미정님만 남아있다. 아, 뉴저지에서도 결국 나는 여자 뒤에 붙어가는구나. 한강 변태에 이은 뉴저지 변태의 탄생인가? 그래도 나름 미정님과 서로 끌고 끌어주면서 열심히 달린다.
정신 차리고 보니 나도 모르게 열심히 타고 있다.
여기 기쿠 식당에서 일부러 기쿠 여기 앞에 간판 보이죠? 간판 식당 일부러. 아유, 내가 이제 앞으로 이렇게 안 타야지 하고 맹세하고 맨날 나오는데
안 되죠.
<laughs> 아, 나오면 안 돼요.
이제는 맥스를 올리지 말자, 나이를 생각하자 맨날 이러는데.
그래서 마도비님이 맨날 아, 오늘 살살 탈 거야 이러면 안 믿어. 오늘 같이 갈 거야 이러면 안 믿어.
이왕 이렇게 된 거 끝까지 열심히 타야겠다. 도착하기 전에 마도비 씨를 기다리면서 챙긴 척 해야지. 그래야 욕을 덜 먹을 것 같다.
여기 따라가세요.
아, 네. 네네. 아, 힘드네요. 아, 둘이 오려면 꽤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어, 아, 그래도 꽤 같이 많이 붙어갖고 금방 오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오랜만에 로테 돌리면서 탑니다.
다 온 거야?
거의 다 왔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 숙소가 가까워?
아니, 아까 여기 지나오지 않았어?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서 자전거 타고 가면 한 십 분? 네, uphill은 하나도 없어요.
아, 다운 일이요?
다 다운힐이에요.
아, 천만 다행이네요.
아, 오랜만에 너무 빡세게 탔네. 아, 힘들어.
바람이 셌어요, 그죠?
어.
어, 아까 보니까 약간 휘청휘청 하던데요, 바람 때문에.
네.
이게 항상 옆에
어,
올 때는 그래요.
리, ligament 그 십자인대 끊어져서 수술했는데 수술 아침에 들어가서 오후에 끝났다고 집에 가래요.
네.
저도요. 저 일곱 시에 수술했는데 집에
어.
얼마 나오지?
열한 시에 왔어. <laughs> 가래, 집에 그냥 가래.
수술비가 삼만 불.
내가 보기엔 하룻밤만 자도 한 만 불은 나올 거예요.
삼만 불이면 얼마야?
한
삼천만 원.
이알
삼천육백만 원,
네.
가다가 뭐 하고 플러스 하고.
이알 가고
사천만 원.
사천만 원.
근데 일부러 살살 타는 거야. 다치면 안 되니까.
한국에서도 잘 타잖아.
근데 재밌어요?
자전거요?
짝꿍 너무 잘 타면 안 하, 하기 싫다 아니에요?
예. 그래서 자꾸 뭐라 하고 천천히 가라고. <laughs> 네, 빨리 탈 때는 알아서 사람들하고 타라 그러고 저는 또 뒤에서 타면 되니까. 예.
하루 라이딩 같이 했는데 엄청 친해진 기분이 들어서 내일도 라이딩을 같이 할 것 같은 기분이다. 근데 헤어지는데 언제 만날 수 있을지 모른다고 생각이 드니까 기분이 되게 이상하다. 많이 아쉽다.
오늘 멀리서까지 와주시고 코스도 짜서 같이 타주시고 식사도 사주시고 너무 감사하다. 한국에 오시면 저희가 대접하겠습니다. 꼭 연락주세요.
조심히 가세요.
안녕하세요.